자, 이제 그러면요.
네.
지금부터는 최진혁 씨에 대해서 오늘 준비한 게 참 많은데 그 첫 번째 것, 남자 최진혁의 모든 걸 한 번에 낱낱이 알 수 있도록 준비를 해봤습니다. 최진혁 그를 탐색하라. 아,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면 기역에서부터 히읗까지 있어요.
네.
이게 뭘 것 같아요?
뭐 그런 거 아니에요? 막 그 자음 뭐 기역으로 시작되는 단어.
어떻게 알았지?
<laughs> 그쵸?
어, 굉장히 브레인이에요. 예, 예.
아, 저 대본 안 봤어요.
어, 다음 질문 저희가 여기에 맞춰서 질문을 준비했는데 어떤 질문이 나오더라도 워낙 솔직한 성격이니까 쭉쭉쭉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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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먼저 기역.
네.
가장 행복했던 일과 가장 슬펐던 일 어떤 건지 좀 얘기해 주시죠.
음, 가장 기뻤던 일이라 서바이벌 때 처음 데뷔했을 때가 좀 그랬던 것 같고, 예, 예, 경림 씨도 지켜보셨고, 그리고 더 제 기억으로는 아마 국가에서 때, 예, 그때가 가장 제일 기분이 좋고, 예, 예, 구월령이라는 캐릭터를 만났을 때 제일 행복하고 좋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어요.
케이비에스. 예. 음. 구월령이라는 캐릭터를 만났을 때
네.
그러면 가장 슬펐을 때는요?
어, <laughs> 너무 많아가지고 <laughs> 뭐가, 예, 딱히 얘기하기가, 음, 아마도 할아버지 돌아가셨을 때였던 것 같은데, 예.
언제죠?
그때가 아마 고등학교 때였을 거예요. 예, 그때.
할아버지, 보통 우리가 뭐 할머니가 돌아왔을 때 더 슬프다고 말씀하시는 분도 있고 그런데 할아버지와 특별한 인연이,
<clears throat> 네. 네. 잘 해드리지 못해가지고 그게 좀 계속 마음에 응어리가 진 것 같아요. 어렸을 때부터 아버지하고 할아버지하고 사이도 안 좋으셨고 뭐 이런 갈등 속에서 제가 중간 입장이라서 뭘 할 수가 없어서 자주 찾아뵙지도 못하고 막 그랬던 게 좀 많이 후회가 되더라고요.
아버지와 할아버지와의 갈등, 그 얘기는 힐링 캠프에서 <laughs> 듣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저 뭐 저 해야 될 게 많기 때문에 예, 그 갈등 얘기는 힐링 캠프에서.
네, 네.
자, 그러면 니은 한번.
니은은 내일입니다. 내일 뭐예요?
네. 어, <laughs> 내일.
내일 스케줄을 일일이 낱낱이 다 얘기해줘요.
네. 내일 사실 몇 시인지는 모르겠고요. 아마 아침일 텐데 그 제가 사실 드라마를 또 하게 됐어요. 근데 <clears throat> 이 자리에서 처음으로 어, 말씀드리는 건데 그 운명처럼 널 사랑해라는 드라마에 출연하게 돼서 내일이 첫 촬영이에요. 네. 내일은 아무튼 그렇습니다.
어떤 캐릭터인지 좀 살짝 팬 여러분들한테만.
사실 초반에 설정이 키다리 아저씨 같은 역할이었는데 제가 그게 좀, 음, 너무 좀 그동안 사실 여러분들한테 많이 알려지기 전에 제가 많이 했던 캐릭터라서 좀 뭔가 바꿔보고 싶었어요. 그래서 뭔가 좀 아직까지는 이렇게 확실하진 않지만은 좀 전에 놀아도 봤고 되게 외국에서 프리하게 살았던 친구라서 좀 자유로운 영혼의 느낌? 네.
이번에도 김원 이후에 또 유학파.
아니요, 아니요. 입양됐던 설정이에요.
음, 아픔이 있는.
네, 입양. 네.
네.
그래서 작가님한테 부탁드렸던 게 제가 되도록이면 미국 유학, 유학이 아니고 뭐 거기 살았던 사람이잖아요.
네.
입양됐던 사람인데 영어 대사는 되도록
이제 르시본? 예.
<laughs> 보셨어요, 보셨어요.
아, 봤어요, 봤어요.
네.
예. 어, 그래서 외국에서 살고 왔고 아픔도 있고 좀 놀아도 봤지만 키다리 아저씨가 되는
네. 네, 이제 여주인공을 좀 지켜주는
따뜻한 주인공은 장나라 씨입니다.
장나라 씨입니다.
그리고 또 우리 최진혁 씨와 같은 남자 주인공은 장혁 씨.
네.
예.
네.
자, 그러면 디귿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어? 아, 드림. 네.
자, 드림 하면은 뭐 그 영어 대사는 좀 빼달라고 했지만 누가 봐도 아는 꿈.
네. 네. 네.
네, 꿈. 우리 최진혁 씨는 지금 뭐 꿈을 이뤘다고 할 수도 있지만 또 인간적으로 본인 개인의 꿈이 또 있을 것 같아요.
네. 네.
응.
저는 개인적인 꿈이 있다면 이제 사실 저는 돈 욕심이나 명예 욕심이 되게 많이 없는 편이에요. 그냥 먹고 살만 할 정도만 벌면 좋은데 그냥 행복하게 결혼해서 이제 제가 애를 되게 좋아해서 그냥 애 낳고 그렇게 평범하게 알콩달콩 애랑 좀 재밌게 늙어가는 게 제 꿈이에요.
음.
네.
그럼 언제쯤?
저 원래는 이십 대 안에 하려고 했었어요. 이십 대 안에 하려고 했었는데 일을 하다 보니까 또 그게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또 요즘 추세가 또 너무 늦게 결혼하는 추세여가지고
추세에 따르겠다.
네.
<laughs> 아니 뭘 그런 걸 추세에 따라요.
<laughs> 이게 그렇게 추세를 무시할 수가 없더라고요. 네. 그래서 한 삼십 대 후반 정도 되지 않을까.
삼십 대 후반.
네.
음.
좋습니다. 앞으로 그러면 한 십 년은 더 있어야 되겠네요. 예, 꽤 오랜 시간이.
그렇죠.